자, 사과 서술형 대비 주요 문장 세 번째 마지막 파트 같이 해보겠습니다. 항상 서술형에서 뭘 먼저 판단한다? 어순, 그리고 구조, 그리고 그 안에 사용돼야 될 구문이 뭐가 있는지 그걸 자꾸 판단하는 어, 눈을 기르기 위해서 공부를 반복하는 거예요. 자, 십사 번 문장을 보면 이는이 주어겠죠. 뭐뭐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이 구조는 this is because 이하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because 안에 들어가는 접속사, 인공지능이 사용하는 정보가 주어인데, 자, 보면 이럴 때도 보면 정보라는 명사 뒤에서 인공지능이 사용하는 이라고 수식 구조가 뒤에 나오겠죠. 그래서 정보가 주어. 한계가 있을 수 있다, 뭐뭐일 수 있다. 그게 can have, 결함이나 한계가 목적어가 될 겁니다. 그러면 구조가 간단해지죠. 그러면 자, this 이것은 because 이하 때문인데, 자, 인공지능이 사용하는 정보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관계대명사에 의한 수식 구조가 나올 때는 항상 그 앞에 정보가 구체적인 정보, 다 일반적인 데이터가 아니고 인공지능이 사용하는 데이터. 그래서 구체적이다 정관사 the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 수식구조 에이아이가 uses 사용하는 정보가 can have 가질 수가 있어요. 있을 수가 있어요. 뭐를요? 결함, flaws or 한계, 제한, limitations가 됩니다. 자, 십오 번 문장 조금 구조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보세요. 다양성이 거의 없는 불완전한 정보를 수식하겠죠. 의 의존이에요. 그래서 의존이 주어입니다. 의존. 의존인데 이 의존이라는 단어는 예를 들어 이럴 때 보면 depend라는 동사 의존하다가 on을 데리고 다니죠. 그러면 의존이라는 명사도 의존인데 on 이하에 대한 의존이에요. 불완전한 정보, 어떤 불완전한 정보예요? 뭐뭐가 없는. 뭐뭐가 없다라는 건 without을 써도 되지만 with를 쓰고 그 뒤에 거의 없다, little이라는 부정어를 써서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게 제한하다 동사 결과물이 목적어입니다. 인공지능 프로그램의 결과물을. 자, 그러면 의존이죠. dependence. 어디에 대한? on. 그 다음에 불완전한 정보죠. 그게 imperfect data인데 어떤 불완전한 정보예요? 다양성이 거의 없는, 즉 다양성을 거의 가지고 있지 않은. 예를 들어 without을 써도 괜찮은데 with little, little은 거의 없는 이라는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죠. diversity. 그래서 거의 없는 다양성, 즉 다양성이 거의 없는 그런 불완전한 데이터에 대한 의존이, 자, 이런 수식 구조를 묶어내는 게 중요한 게 결국 eventually 다음에 제한하다 limit이라는 동사를 보통은 이제 단어를 줄 때 s를 안 주고 안 붙이고 limit이라는 동사의 원형 형태를 주죠. 그럼 여러분들이 요 수식 구조를 판단해서 아, 주어가 복수 단수니까 동사도 단수형으로 수일치를 해야겠구나 판단을 해야 돼. 그래서 항상 이제 서술형의 마지막에서 시험지에 쓸 때 쌤이 항상 뭐를 확인해라? 동사의 수를 마지막으로 점검하라는 거지. 반드시. 그래서 limit 하는데 무엇을요? 결과물, the output 무엇의 of 에이아이 프로그램들의. 자, 이렇게 판단해 주면 되겠죠. 자, 십사 번에서는 어떤 종류의 미래가 우리 앞에 놓여 있다. 놓여 있는 거는 lie가 됩니다. 우리 앞이 ahead of. 그렇게 생각하느냐. 자, 요 구조는 do you think 같은 형태로 의문사 구조 뒤에 삽입 형태로 들어가 준다라고 생각하면 간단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래서 어떤 종류의 what kind of 미래가 원래는 놓여져 있다. lies가 되죠. 주어하고 수일치시키고 우리 앞에 ahead of us예요. 근데 요 뒤에서 이제 네가 생각하기에 do you think 또는 너는 그렇게 어떻게 생각하느냐 라고 삽입된 형태로 들어간다 라고 간단히 정리합니다. 십칠 번 문장이 사실은 서술형 패턴 공부할 때 상당히 좋은 구조가 됩니다. 자, 어순 판단부터 해봐요. 주어가 누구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이 주어가 되죠. 그건 두 번째는 동사를 판단하죠. 동사는 뭐예요? 알아내고, 내고니까 and라는 등위 접속사의 병렬 구조. 그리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서 일단 주어를 판단할 때 우리가 해야 할 것, 주어가 동사하는 것 하면 명사절로 처리를 하겠죠. 지금처럼 불완전한 문장 구조는 what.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하다가 need to do가 됩니다. need to 부정사. 이게 주어 덩어리가 되죠. 그것은 이다. 알아내는 것, 생각하는 것. 자, 여기서 뭐뭐하는 것이다라는 건 원래 비동사 뒤에 to 부정사 해서 뭐뭐하는 것이다. 근데 여기서 to 부정사가 습관적으로, 습관적이라기보다는 많은 경우 생략하고 뒤에 동사 원형을 쓰게 되죠. 그래서 알아내는 것, figure out. 이럴 때 여러분들이 figure out 뒤에 목적어를 먼저 구성하지 말고 간단하잖아요. 이거 뒤에는 보니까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자, 병렬 구조를 먼저 구성합니다. 그래야 실수를 안 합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것이니까 뭐요? think 무엇에 관해서 about. 그래야 지금 비동사 뒤에 나오는 동사 원형과 동사 원형이라는 병렬 구조를 나란히 먼저 구성할 수 있겠죠. 그리고 목적어 구성해요. 목적어는 뭐다? 사용하는 방법. 자, 여기서 뭐뭐하는 방법은 how to 부정사라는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구조. 그러면 how to use 무엇을 사용해요? AI 도구들을, AI tools를 어떻게 사용해요? 윤리적으로. 이런 단어들은 제시해 줍니다. 그래서 ethically 윤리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figure out 먼저 알아내고 그리고는 think about 생각하는 거예요. 무엇에 대해서? 인간과 인공지능이 어떻게 협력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하니까 how 간접 의문문이죠. 의, 주, 동. 그래서 인간과 humans and 에이아이가 협력할 수 있는지 can collaborate. 이 collaboration 대표적인 자동사 구조예요. 그래서 목적 없이도 해석해 보면 인간과 에이아이가 can collaborate 협력할 수 있다. 그렇게 의미가 성립하겠죠. 자, 이런 구조에서 보면 이 문장의 서술형 묻기가 정말 좋은 게 일단 명사절 주어를 판단하는 거. 우리가 해야 할 것. 그 다음에 동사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에서 to가 생략된 동사 원형과 동사 원형이라는 날 이 병렬 구조. 그리고 그 뒤에 지금 의문사 how to 부정사라는 구문 형태도 그렇지만 간접 의문문의 어순, 접속사, 주어, 동사라는 그래서 많은 문법적인 요소가 들어가고 구조가 들어가고 어, 병렬 구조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이런 이제 구문들을 판단하는 걸 확인하기가 너무 좋은 문장인 거죠. 그래서 이런 구조들을 여러분들이 외워서 쓰기보다 자꾸 명사절의 개념을 적용하고 be동사 뒤에 나오는 뭐 생략된 형태는 우리가 암기하듯이 공, 기억하면 되지만 이런 병렬 구조를 판단하는 방법, 그리고 그 뒤에 목적어를 처리할 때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라는 명사적인 구조를 처리하는 방법, 그리고 간접 의문문을 처리하는 방법들을 적용해서 문장을 써내려갈 수 있는 이런 눈이 생기면 이 정도 문장을 써낼 수 있는데 어떤 문장이 서술형에서 어렵겠어, 그죠? 예, 그런 눈이 생기면 설사 이제 우리가 연습하지 않았던 새로운 문장이 나온다 하더라도 겁먹지 말고 이런 방식으로 어순을 판단하고 구조를 판단하고, 그래서 평소에 우리가 교과서 문법이나 어법을 할 때도 쌤이 계속해서 수식 구조에 대한 설명, 문장 구조에 대한 설명들을 계속 하잖아. 그죠? 동사가 두 개일 때 그걸 처리하는 방식이 지금처럼 and를 쓰는 방법도 있지만 첫 번째 동사 뒤에 두 번째 동사를 뭘로? 분사구문으로 처리하는 방식, 이게 앞으로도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적용해서 써보면 완벽하게 쓰진 못하더라도 부분 점수를 얻을 수 있을 만큼의 어순 배열과 구조 판단은 분명히 할 수 있게 된단 말이지. 그런 능력과 문장을 보는 시각, 구조를 판단하는 눈을 계속해서 길러가자. 그게 우리가 서술형을 준비하는 목표다라는 거지. 오케이, 여러분 이제 반복해서 학습하고 주요 문장 영한 한영으로 계속해서 온라인상에서 우리가 읽고 반복해가면서 같이 병행해서 학습을 해나갑니다. 자, 여기까지 사과 주요 문장 서술형 마지막 파트 수업 마치겠습니다.